안녕하세요. 브라질의 손정수입니다. 오늘 제가 선정한 주제는 브라질에서 일하면 얼마 정도의 월급을 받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추스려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꼭 부탁드리는 것 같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요, 브라질 현재 환율입니다. 지금 5.3, 5.4 이 정도 되는데요. 올해만 들어와서 벌써 한 30%, 40% 이상 오른 환율입니다. 받는 월급은 월 연초와 지금과 똑같은데 환율로만 계산해 보면 당연히 30, 40% 깎이는 것이죠. 지금 현재 임금을 가지고 환율로 계산해서 보면은 엄청나게 손해가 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오늘 이 콘텐츠에서는 다루지 않고요. 그냥 브라질 현지인들이 어느 정도 받는지 이 부분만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이 콘텐츠를 만든 이유는요, 오래전부터 브라질에 오고 싶으신 분, 그러니까 이민 오고 싶으신 분들이 항상 질문하는 것입니다. 먼저 한인 사회를 공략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비자를 제공하고 내가 그 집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월급을 받으면서 생활하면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질문을 하시면서 그냥 한인 사회에서 쉽게 해서 뭐 머리방, 아니면 내가 뭐 피부 관리, 아니면은 그 식당 보조원, 뭐 주방장도 될 수 있고요. 아니면 내가 뭐 그 가게에서 뭐 여러 가지 잡일, 아니면 뭐 내가 뭐 청소, 뭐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내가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까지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미래를 위해서 브라질 사회를 오고 싶기 때문에, 근데 오려면은 뭐 당연히 영주권도 있어야 되니까 영주권을 내주기 위한 이제 뭐 비자를 발급해 줄 만한 이런 회사를 찾는다, 뭐 이렇게 연락 주셨는데요. 이거의 어려운 상황이, 한인 사회에서 예전에는 포르투갈어가 잘 안 됐고 또 여러 가지 믿을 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당연히 한국말을 하는 사람들을 선호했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그런 사업을 하는 사람이 1.5세, 2세가 됐기 때문에 포나 아니면 이 브라질 현지 사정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굳이 비싼 돈을 주고 한인을 쓰지 않으려고 하고요. 쓰려고 해도 영주권도 없고 포르투갈어를 모르는 사람을 데려다 놓고 쓸 이유는 절대 없는 것이죠. 비자를 발급하려는 회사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어야 되는데 이 한인 사회에서 그 정도 규모를 가진 회사가 몇 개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또 한인 사회가 뭐 좁습니까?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라 규모가 큰 회사는 한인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브라질 사람을 상대로 하고 수백 명의 직원을 데리고 있기 때문에 그 한인을 한국에서 누굴 데려다 놓고 쓸 만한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바로 이것을 이어서 중소나 아니면 대기업 등 한국에서 사람을 데려다가 쓰는 회사의 입장을 내가 설명하겠습니다.
그들은 이곳에서 뭐 여러 이유로 인해서 인력이 모자르다, 뭐 고급 인력이 모자르다, 뭐 믿을만 사람이 모자르다 라고 해서 한국에서 기술자를 데려다가 또 비자를 주고 영주권을, 임시영주권을 주어서 이곳에서 또 한동안 일을 시킨 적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제 2000년대 이제 초부터 시작을 해서 한국에서 고급 인력을 데려다가 브라질 현지에서 대기업에서 많이 이제 채용해서 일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 당시에 보면은 뭐 2,000불, 뭐 3,000불 정도 되는 뭐 돈을 주고 한국에서 뭐 사람을 데려다 놓고 뭐 일을 했다. 또 자기도 그런 이유로 인해서 브라질에서 3, 4년 일을 했다라고 하는 분이 몇 분 있습니다. 저도 같이 이제 페이스북 친구가 돼서 얼굴도 보면서 정보를 공유하면서 자기가 그곳에 여기서 뭐 어떤 뭐 A라는 기업, 뭐 B라는 기업에서 일을 하면서 월급도 받고 또 뭐 근데 뭐 열심히 <laughs> 일을 하면서 좋은 추억이 있었다, 뭐 돈을 뭐 모았다, 이런 식이었는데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왔던 분들이 그 당시에는 환율이 뭐 1점 몇에서 2 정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현재 브라질 환율은 이제 5.3이 넘어가는 상황에서 그 당시 월급, 그러니까 헤알로 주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10년간 이렇게 월급 이렇게 오른 추세를 보면요. 첫 번째가 일단은 물가 상승률에 비교해서 이제 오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도 10년간 월급이 한 30% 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월급은 비슷한데 환율만 올랐기 때문에 그러면은 당연히 그 환율만 헤알로 받아서 달러를 살려는 사람한테는 크나큰 손해가 보이는 것이죠. 얼마 전에도 어느 분이 브라질 여자하고 친구가 이제 결혼할 생각을 하면서 이곳에 와서 생활하려고 이곳에 있는 이제 우리 한인 기업을 상대로 이런 월급을 뭐 이렇게 채용에 대해서 이제 주고받은 이야기 있는데 한 5천 헤알 정도 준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됩니까? 하는데 한 80만 원 정도 된다. 그 당시 제가 환율로 설명드렸더니 아니 그거를 어떻게 생활하냐 이게 저한테 이제 오히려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5천 헤알이라고 하면은 한국에서 생활하는 거에 비교해서는 뭐 100만 원도 안 되는 돈이기 때문에 이건 말도 안 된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브라질 현지인들에서는 월급은 5천 헤알 정도면은 한 중간급 정도 되는 이제 뭐 그런 월급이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설명될 수 있는 것이죠. 일단 브라질의 월급은 최저임금을 기준으로 합니다. 한 달간 한 4인 가정이 뭐 살 수 있을 만한 최저의 생필품, 그러니까 생필품이라고 하면 쌀, 고기, 달걀, 우유 이런 거 살 수 있는데 이런 것을 살면서 최저 생활하기 위해서 정해진 게 최저임금인데 이게 지금 <laughs> 1044원? 그러니까 결국 이게 한 200불? 200불도 지금 안 되는 돈이죠. 사실 200불 가지고 어느 지역에서 누가 한 달을 살 수 있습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브라질 문제의 고질적인 게 오래전부터 나온 거는 최저임금은 최저 1000불은 돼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절대로 거기까지 갈 적이 없고요. 갈 수도 없습니다. 일단 이건 접어두고요. 그럼 최저임금이 그 정도 되는데 그럼 일반적인 사람들의 월급은 어느 정도 되느냐? 그냥 보통 옷가게라든가 청소하는 사람이라든가 이런 거는 보통 한 그 정도 되는 뭐 1,500원, 1,700 헤알 정도 되는 돈을 받고요. 그러니까 200, 300불 정도 되는 돈을 받고요. 또 세금도 떼고요. 그 이외에 되는 이제 뭐 중간급 되는 한 10,000헤알, 2만 헤알 정도 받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과장급 정도 되면 대기업에서 뭐 2만 헤알 뭐 그 정도 돈을 받기도 하는데, 문제는 그런 돈을 받으려면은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포르투갈어를 하고요. 또 이곳에 영주권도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이 그 정도 월급 받고 일한다? 아니면은 특정한 뭐 기술이 있다라든가 뭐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계약을 해서 이곳에 와서 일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렇게 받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공유할 데이터는요, 전체적인 평균 임금을 나타내는 이제 도표가 있습니다. 그 링크는 제가 밑에 달아둘 테니 참고하시고요. 그 중에서 제가 중요한 몇 개 직업군을 뽑아서 번역을 했습니다. 이것은 평균적인 임금을 나타내는 그런 도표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다 이것을 받는다 안 받는다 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이것을 기본으로만 알고 계시고 이것보다 몇 배로 더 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전국적인 평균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도표를 공유하느냐 하면은 결론적으로만 보면은 여기 있는 금액만 보면은 아, 임금이 얼마 안 되네 라는 착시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게, 일단은 이 정도 되는 월급을 보면은 얼마 안 된다라고 외국에서 볼 수 있지만 기업가 입장에서는 이거와 거의 배가 이 정도 되는 금액에 또 세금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예로 1,000불 정도 되는 임금을 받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1,000불이라는 임금을 받지만 기업가 입장에서는 2,000불 정도 되는 비용을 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단순하게만 표현하지 마시고 그냥 참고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평균을 보면은 헤알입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한 3,083 헤알, 그러니까 최고임금 한 5,106 헤알 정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그냥 환율 5.3으로 계산해 보면 963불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국 돈 한 100만 원 정도 되는 것이죠. 경제학자 같은 경우도 에코노미스타라고 하는 것도 그러니까 이게 연차에 따라서 또 임금이 많이 바뀔 수가 있는데요. 그냥 기본적으로 보면은 한 9,541 헤알, 이것도 뭐 환율로 달러로 계산해 보면 1,800 헤알 정도 되는데 좀 많이 받는 것입니다. 또 사진 편집기라고 하는 것은 그냥 5,036 헤알인데 950불. 또 여기서 많이 받는 것은 그냥 평균적으로 제가 봐도 그냥 의사입니다. 의사. 그러니까 외과 의사 같은 경우에도 10,921 헤알, 그러니까 2,060불이고요. 그 중에서도 또 의사 중에서도 성형외과 의사가 2,300불로 많이 받습니다.
또 경제 역사학 교수도 뭐 2361 헤알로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많이 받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으로 보면은 아, 이거 얼마 안 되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뭐 월급 받고 뭐 생활할 수 있겠어 하는데, 당연히 오랫동안 경험이 쌓이고 연차가 있으면은 월급이 더 많이 받고, 또 여기서 또 시간 외 수당과 각종 수당 뭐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그냥 전국적으로 받는 임금만 갖다 놓은 것이니 기본으로만 하는데요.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뭐 모토리, 그러니까 고속버스 뭐 운전사라든가 구급차 운전수라든가 아니면 용접 마스터 뭐 이런 걸 보면요, 월급이 한국에서 보는 생활에서는 굉장히 싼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은 이곳에 와서 월급 생활을 하면서 생활하려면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꾸 몇 번 설명드리지만 오셔서 직장을 얻는 것은 먼저 영주권이 있든가 포어가 이제 돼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드리면 아니 너무 각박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처음부터 포어를 배우고 어떻게 영주권 얻습니까? 예, 극단적으로 설명드린 이유가, 아니 안 그러면 어떻게 생활합니까? 반대로 동남아에서는 천국이 한국이라고 합니다. 한국을 가고 싶은데 외국 노동자가 한국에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직업을 얻고 살겠습니까? 어렵죠? 그러니까 누구한테는 한국이 천국인데 누구한테는 브라질이 천국으로 보이는 것일 뿐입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이유는 안 좋고 어렵다라는 것이 아니라 현실과 많이 동떨어졌으니 이를 철저히 준비하라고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한테 한 5천 헤알 정도 되는 돈을 받고 어떻게 생활합니까? 라고 질문하신 분과 그 이외 수많은 분들이 저한테 말씀하신 거는 정말 고맙다입니다. 왜냐? 자기가 그냥 생각한 거와 너무 동떨어진 현실이었고 자칫 잘못하다 보면 큰 코를 다칠 수 있었는데 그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는 자기 스스로가 다시 한번 알아본다고 또 저한테 연락을 준다고 하셨으니 저는 이제 그런 것에 제 만족을 느끼고 최대한 많은 분에게 여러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알려드리는 것을 일반화하지 마시고 참고로만 하시고 여러 다각도에서 여러 가지 방도를 통해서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것만 알려드렸으니 이 점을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좋은 콘텐츠 있으면은 꼭 찾아서 여러분에게 공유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